유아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건강하고 신나게 재밌게 잘 지냈나요? 오늘도 예배 위해서 영상 앞에 모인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환영하고 축복해요. 오늘도 신나게 찬양하고 또 재밌는 말씀 듣고 은혜 가득한 귀한 예배 시간 되길 바래요. 그럼 찬양 먼저 하러 가볼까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요. 변함없는 주님의 그 사랑, 주님의 은혜 날 세우시고 주 보혈 날 덮으시네. 주님만 예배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예배해요. 영원히 사랑해요 주님만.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요. 변함없는 주님의 그 사랑, 주님의 은혜 날 세우시고 주 보혈 날 덮으시네. 주님만 예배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예배해요. 영원히 사랑해요 주님만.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이 시간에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말씀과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더 잘 알게 도와주시고 이 시간에 사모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우리 친구들이 두 귀를 쫑긋 열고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귀한 예물 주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귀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수아는 강하고 담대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출애굽은 하였지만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던 모세의 모습을 평소에 보면서 그 문제가 무엇일까 고민하고 기도하고 해결하려고 노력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아직 작고 어려서 내가 무슨 지도자가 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한다면 우리 친구들도 큰 용사 그리고 민족의 지도자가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아이들에게 또박또박 읽어주세요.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사도행전 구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사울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사울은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면 남자거나 여자거나 할머니거나 청년이거나 구분하지 않고 잡으러 다녔어요. 사울이 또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으러 다니는 길에 다메섹이라는 곳에 가까이 이르자 하늘에서 빛이 내려와 그를 비추었어요. 사울아, 사울아, 너는 왜 나를 박해하느냐? 누구십니까? 바울이 물었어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사울은 빛 되신 예수님을 본 후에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 손에 이끌려 삼 일 동안 보지도 먹지도 마시지도 못했어요. 아나니아라는 예수님의 제자가 있었어요. 주께서 환상 중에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사울은 예수님의 이름을 널리 전하기 위해 택한 그릇이라고 전해주라고 하셨어요. 아나니아가 그에게 사울아, 예수님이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라고 기도해 주었어요. 그때 사울의 눈에서 비늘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되고 사울은 세례도 받게 되었어요. 바울은 바로 각 회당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모두 바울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사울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제자들과 친해지려고 하자 모두 사울을 무서워하고 피했어요. 평소에 예수님을 믿으면 잡아가던 사람이 갑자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다니 모두가 믿을 수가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바나바가 사도들에게 가서 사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라고 말해주었어요. 그 이후 바울은 예수님을 더 열심히 전파했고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고 든든히 세워지는 역사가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령님이 위로해 주셔서 예수님 믿는 사람의 수가 점점 더 많아지게 되었답니다. 옛날 이름은 사울이었지만 바울이 되기 위해서는 바울이 이미 가졌던 생각과 재산, 심지어는 이름도 버리고 비워내야 했어요. 비워낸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찼어요. 유월 마지막 주예요. 지금까지 채워왔던 모든 것을 비워내고 내려놓고 남은 칠월부터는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가는 우리 유아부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결단하는 시간 가질게요. 부모님께서 기도의 롤모델이 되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인생의 제일 큰 변화를 받았던 바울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채우고 쌓느라 애쓰는 삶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나서 비우고 나누었던 바울처럼 우리도 믿음의 반환점을 꼭 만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름 성경학교를 대비해서 활동을 위한 줌을 미리 깔아볼게요. 일 단계 준비물 챙기기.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피씨를 준비합니다. 와이파이 데이터를 연결해 줍니다. 이 단계 zoom 설치. 스마트폰의 경우 앱스토어나 애플스토어에서 줌을 검색하고 설치해주세요. 노트북과 피씨 같은 경우에는 구글에서 줌을 검색하고 다운로드를 해주세요. 삼 단계 회의실 참가하는 방법. 여름 성경학교가 열리는 칠월 십일일, 십팔일에 보내드리는 zoom 회의 링크로 참가하기. 스마트폰의 경우 성경학교 당일에 보내드리는 링크를 터치합니다. 노트북과 피씨의 경우는 동일하게 성경학교 당일에 보내드리는 링크를 클릭하고 회의 시작을 클릭합니다. 사 단계 기다리기. 호스트가 수락해야 들어올 수 있으니 잠시 대기해주세요. 오 단계 활동 참가하기. 스마트폰의 경우 이 화면이 뜨면 인터넷 오디오로 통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폰의 경우 음소거, 음소거 해제가 있고 비디오 시작, 더 보기가 있습니다. 선생님께 질문하거나 발표할 때 음소거 해제 후 이야기하세요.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손 들고 손 내리기를 하여 채팅과 이모티콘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과 피씨의 경우 이 화면이 뜨면 비디오를 사용하여 참가, 인터넷 오디오로 참가를 눌러주세요. 노트북과 피씨의 경우 음소거, 음소거 해제, 비디오 시작, 채팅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께 질문하거나 발표할 때 음소거 해제 후에 이야기하세요. 비디오 시작을 통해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내 모습을 보여줍니다. 영상이 끊길 수 있으니 와이파이 연결을 확인하세요. 칠월 십일일 오후 세 시, 칠월 십팔일 오후 세 시 온라인 유아유치 유초등부 여름성경학교 유튜브 인천영복교회 채널을 통해 전송됩니다. 우리 유아부 가족들 성경학교 때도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영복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사업장을 위한 기도로 새벽을 열며 미라클 모닝을 맞이했습니다. 성도님들 모두 매 순간 하나님을 발견하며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시길 기대해봅니다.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모이진 못하지만 영복교회와 한 가족이 되셔서 목양과 증보의 기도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새가족 도우미의 안내와 예배 후 담임 목사님과의 만남으로 등록하실 수 있으며 온라인 등록을 희망하시는 분은 영복교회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예배 안내드립니다. 주일 예배로는 일 부 아홉 시 예배와 이 부 열한 시 예배, 삼 부는 온세대 예배로 한 시에 드려집니다. 이 부 열한 시 예배는 유튜브 인천 영복교회를 통해 온라인으로 송출되어집니다. 교육부 예배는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 병행되어 드려집니다. 다음 주일인 칠월 사일은 매추감사 주일입니다. 상반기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새로운 하반기를 믿음으로 살기 위한 다짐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미라클 모닝 넷째 주 주제는 교회를 위한 기도입니다. 기도로 새벽을 여는 습관이 기적의 습관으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찬양이 있는 밤이 유월 이십칠일 저녁 일곱 시에 미얀마 스토리라는 주제로 유튜브 인천 영복교회 채널에서 진행됩니다. 다음은 모임과 회의 안내드립니다. 새가족 교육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자세한 일정은 개별 안내 드릴 예정입니다. 마을지기 모임은 수요일 오전 열한 시에 진행됩니다. 셀리더 부흥회가 유월 이십칠일 주일 오후 세 시에 진행됩니다. 기억하셔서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회학교 온라인 여름성경학교 안내드립니다. 유아부와 유치부, 유초등부가 연합하여 칠월 십일일 주일과 십팔일 주일 오후 세 시에 유튜브 인천 영복교회 채널 및 zoom으로 온라인 여름성경학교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카카오톡 영복교회 친구 플러스와 유튜브 인천 영복교회를 구독함으로 영복교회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온라인 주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온라인 주보는 영복교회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유월 이십칠일 영복교회 교회 소식 마치겠습니다.